지난해 수강 중이던 정보처리 자격증 인터넷 강의를 중도 해지하려던 대학생 윤 씨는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. 수업을 들은 기간은 이 개월 뿐이었는데도 강의 업체가 일 년치 수강료 삼십육만 원 중 오만 원만 환불해줄 수 있다고 했기 때문입니다. 계약 당시 지원금을 받았기 때문에 위약금이 붙는다는 이유에섭니다.
삼십육만 원 말고요. 구십이만 원 지원받으시는 거 있거든요. 그거에 대한 위약금을 납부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결정하시고 하시면, 궁금하시면 공정거래위원회 한번 전화해보세요.
위약금을 납부하면 안 된다고 여기 나와 있거든요.
소비자보호원이나요. 저희 쪽에 연락하지 마시고.
윤 씨처럼 인터넷 교육 서비스를 이용하다 피해를 입은 사례는 최근 삼 년간 천칠백 건에 달했습니다. 서비스 분야에서 헬스장, 휴대전화, 해외여행 다음으로 많은 피해가 발생한 분야였습니다. 피해 사례 열 건 가운데 여덟 건은 육 개월 이상의 장기 계약에서 발생했습니다. 지원금이나 사은품 등을 미끼로 장기 계약을 한 뒤 중도 해지를 요구하면 의무 사용 기간 등의 이유로 환불을 거부하는 사례가 비일비재합니다. 지난해엔 이런 환급 거부나 지연 피해 사례가 가장 많았고 중도 해지 시 과도한 위약금을 물리거나 일정 점수에 도달하면 수강료를 환급해준다고 광고해놓고 실제로는 환급을 거부하는 사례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. 관련법에 따라 일 개월 이상의 계약의 경우 언제든 중도 해지가 가능하고 특히 초중고생 대상 인터넷 강의는 중도 해지 시 위약금을 물 필요도 없지만 이를 아는 소비자는 많지 않습니다. 소비자원은 장기 계약에선 현금이나 신용카드 일시불보단 신용카드 할부로 결제해 중도 해지나 환급 거부에 대비하는 게 좋다고 조언합니다.
업체에서 중도 해지나 환급 거부 시에는 신용카드사에 항변권을 요청해서 일단은 결제 지급을 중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할부로 결제하는 것이 좋습니다.
또 업체가 계약 해지 처리를 지연하거나 거부할 땐 내용 증명을 보내 해지 의사를 명확히 하고 전문기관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EBS뉴스 송성환입니다.